앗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나눠볼 이야기는요, 저의 인생에 아주 아주 큰 도움이 됐었던 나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인생책 3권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아, 난 도대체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어. 저 사람들은 무슨 꿈이 있고 하고 싶은 게 있다고 하는데 난 도대체 뭘 하고 싶은지 나조차도 몰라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저 또한 10대 때도 그랬고 20대 때도 그랬고요. 온갖 것들을 다 시도해보고 만지작거리고 이거 하다 그만두고 저거 하다 그만두고 온갖 경험들을 했었는데요. 도대체 무엇을 하면서 살아야 될지, 나는 도대체 뭘 좋아하는 사람인지에 대해서 해답이 안 나오는 그런 시절들을 오래 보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인생책 3권을 만나면서 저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고, 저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되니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에 대해서도 더 구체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정말 오늘 책들 여러분들 삶에도 아주 아주 큰 힘이 될 수 있을 거라 정말 믿어 의심치 않고 추천을 드리니까요. 오늘 이야기 꼭 집중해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서 구독 누르라고. 으앙.
보기 보기.
짜자잔! 첫 번째 책은 위대한 나의 발견, 강점혁명이라는 책입니다. 이건 예전에 제가 다른 영상에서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영상이 조회수가 많이 나온 영상이 아니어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모르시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책은 나는 무엇을 잘할 수 있는가 라는 책이고요. 세 번째 책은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라는 책입니다. 먼저 이 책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사이먼 사이넥이라는 분이 저자인데요. 테드에서 한 강연으로 매우 매우 유명하신 분인데요. 저도 테드를 보고 이분을 알고 이분이 쓴 책을 보게 됐었는데, 이 책을 읽게 되면요, 지금 이 세계를 선도하고 있는 대부분의 기업들이 온갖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승승장구 해오거나 아니면 점점 퇴보하거나, 그 이유가 진짜 내면의 문제, 나는 왜 이 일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확고히 알고 있느냐 모르고 있느냐가 이 기업의 미래를 결정해 준다고 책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기업들을 소개를 해주고요. 그 기업들을 이끌어 나갈 때 이런 CEO의 철학이라든지 자신의 삶의 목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면밀히 들여다보면서 기업들이 승승장구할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명확히 알려줍니다. 그리고 그 이유를요, 이 제목 그대로 나는 왜 이 일을 하는가, 그 일을 하는 이 인간의 행동의 본질, 즉 우리가 모든 행동들을 할 때 그 행동들에는 다 본연적 이유가 있을 겁니다. 뭐 인간에게 얻는 인기라든지 존중이라든지 아니면 어떤 뭐 돈에 대한 갈망이라든지 어렸을 때부터 키워오던 자신만의 욕구라든지 사람마다 다 다른 자신의 이 행동의 이유에 대해서 확실히 명확하게 아는 것이 참 중요하다고 이 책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책 어떤 기업은 왜 성공하고 어떤 기업은 왜 실패하는지에 대해서 그 내면의 이유를 찾아야 된다는 점을 잘 배울 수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일독을 권해드립니다. 짠! 두 번째 책은요, 구본형 변화경영연구소에서 지은 나는 무엇을 잘할 수 있는가 라는 책인데요. 제가 예전에 어떤 영상에서 산맥타기라는 방법을 소개해 드린 적이 있어요. 인생의 성장 그래프를 그려보면서 자신이 어떤 순간에 행복했었는지 어떤 순간에 아주 불행했었는지 그 과거를 탐색을 해보면서 자신을 탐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 알려드린 그 방법이 이 책을 통해서 배웠었던 겁니다. 이 책에는 제가 방금 설명드린 산맥타기 방법 이외에도요, 자신이 가진 어떤 유전적 코드, 즉 자신의 가족력을 통해서 내가 가진 성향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방법도 알려주고요. 그리고 자신이 어떤 것에 몰입하는 그런 경험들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어떤 일에 집중을 잘하고 어떤 일에 집중을 잘 하지 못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또 알려주면서 나에 대해서 탐구하는 방법을 또 알려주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제시하면서 자기 자신의 강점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합니다. 특히 저는 좋았던 게 이 책에서 얘기하는 그 강점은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강점이 아닙니다. 열심히 자격증을 따고 스펙을 길러서 어떤 회사에 취직을 해서 얻게 되는 그런 강점이 아니고요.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재능을 발견하는 방법을 알려주고 그것만이 강점이라고 이야기를 해줘요. 특히 73페이지 셋째 줄에 보면 제가 밑줄 그은 부분이 나오는데요. 잠깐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약점 뒤에는 대개 강점이 있기 마련이다. 소심함이 적당하면 세심함이 되고 다혈질이 넘치지 않으면 도전의식이 되는 것이다. 내 속의 특성을 알고 인정하여 좋은 방향으로 이용하면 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여기에서 소심함이 적당하면 세심함이 된다고 했어요. 우리는 보통 소심함 이 단어 그 자체를 부정적으로 바라보고 소심하다는 그 사람 자체를 깎아내린다든지 아니면 자기 자신의 이런 소심함은 이 세상과 연결될 수 없는 어떤 단점으로만 바라보는 경향이 있는데 이 책은 그렇게 보지 않아요. 소심함도 적당하면 세심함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요. 그렇게 자신의 강점을 잘 사용하려면 당연히 강점이 무엇인지 아는 게 매우 중요할 것이고 이 책에서 알려주는 게 바로 이 강점에 대해서 알아갈 수 있는 방법인 거죠. 자기 자신의 내면을 탐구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소개를 하는 책이니까요. 한번 읽어보시면서 자기 자신에 대한 탐구를 꼭 해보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세 번째 책은요. 짜잔! 위대한 발견 강점 혁명. 이 책은요, 저에게 해답을 알려준 책이에요. 진짜 제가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명확하게 알려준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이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냐 하면 앞부분의 일부에서는 강점을 찾는 것에 대한 중요함을 알려줍니다. 여기에서 강점은 사회에서 말하는 그런 강점이 아니고 내가 가지고 있는 남들보다 조금 더 좋아하고 조금 더 잘할 수 있는 그런 내가 이미 가지고 있는 재능을 찾고 거기에 대한 어떤 노력을 투자했을 때 그것이 강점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런 성향을 찾을 수 있게끔 이 책이 안내를 해주는데 이 책 안에는요, 40가지에 가까운 성향들을 하나하나씩 안내를 해줍니다. 그 중에서 자기 자신과 잘 맞는 성향들을 이렇게 체크를 한 다음에 그것들을 잘 확인하는 것만 해도 아, 나는 앞으로 어떤 일을 하면서 살아가면 참 잘 맞을 수 있겠구나, 이렇게 접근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물론 이 안에 있는 한 가지 성향만 확인을 하는 게 아닙니다. 인간은 여기서 가지고 있는 30몇 가지의 이 성향들 중에서 누구나가 다 중복해서 이런 성향들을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직업적인 모습을 찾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의 성향이 어떤 성향인지에 대해서 알아가는 게 매우 중요하다는 것임을 이 책에서 알려주는 거죠. 먼저 저의 사례를 들어서 이 책의 내용을 좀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요. 저는 이 책의 여러 가지 분야들 중에서도 와, 이건 내가 예전에 몰랐는데 진짜 이게 나만의 재능이구나 라고 확인한 게 있습니다. 수집 테마였어요. 제가 예전에 보드게임에 엄청 빠졌을 때가 있는데요. 일하면서 번 돈들을 전부 다 보드게임 사들이는데 쓸 정도로 그때 당시에 보드게임만 거의 한 150만원에서 200만원어치가 됐었던 것 같은데 보드게임을 다 하진 않으면서 그것 자체를 수집하는데 완전 환장해 있는 거예요. 보드게임뿐만 아니라 어떤 한 곳에 저는 꽂히기 시작하면 그냥 계속 그것을 수집하는데 완전 눈이 돌아가 버립니다. 사실 지금 뒤에 보시면 이렇게 책들이 하나하나 쌓이게 된 이유도요, 지금은 제가 책 모으는데 지금 완전 정신이 돌아가 있는 거예요. 아무튼 저는 이런 수집 욕구가 매우 매우 강한데 저는 이 책의 이 수집 부분을 보면서 제가 단순히 이런 책뿐만 아니라 다양한 곳에 수집 욕구가 아직도 있다는 것을 확인을 할 수 있었어요. 수집 테마의 소유자는 탐구심이 많고 수집하는 것을 좋아한다. 책이나 어떠한 사실, 단어, 인용문 등의 정보를 수집하거나, 여기서요. 저는 책뿐만 아니라 책 속에 있는 어떤 지식이라든지 사실, 단어, 인용문 같은 거를 수집하는 걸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 컴퓨터 안에 있는 하드디스크만 열심히 뒤져봐도요, 5만 가지 잡다한 지식들이 다 쌓여 있고요. 저는 또 그 정보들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하는 걸 좋아하고 안에 있는 뭐 인용문이라든지 예화라든지 그런 것들을 계속 수집하는 걸 진짜 환장하고 좋아해요. 예전에 제가 중국어 가이드 준비를 할 때 단순히 그냥 중국어 회화만 열심히 공부한 게 아니고요. 중국어 책 속에 있는 다양한 어떤 중국어 문법 내용이라든지 단어별 쓰임새라든지 발음의 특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볼 때마다 다 노트별로 이걸 분류해서 정리하는 걸 진짜 환장하고 좋아했습니다. 그때는 이게 돈이 될 줄은 몰랐지만 나중에 중국어 강의를 할 때는 진짜 저희의 재산이 됐죠. 그리고 제가 독서법 관련 책들을 보면서 정리한 어떤 독서 관련 지식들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우기부기 TV에서 독서법에 대해서 정리해서 알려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이 책에서 알려주는 이 자신과 잘 맞는 이 성향을 딱 찾고 그 부분을 읽게 되면 너무너무 공감이 돼서 막 기쁠 정도입니다. 이 책 안에는요, 단순히 저처럼 이렇게 뭐 수집하는 걸 좋아하고 어떤 혼자만의 이런 지적 사고를 좋아하고 이것뿐만 아니라요, 어떤 토론을 좋아한다든지 아니면 사람들과 공감하면서 커뮤니케이션을 한다든지 이런 외향적 성향들까지도 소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진짜 다양한 모습들이 담겨 있어서 어느 누구나가 보시면서 아, 난 이러한 성향을 가졌구나, 아, 나는 이런 활동과 관계된 일을 앞으로 조금 조금씩 만들어가면 되겠구나 라고 이렇게 나 자신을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주는 책입니다. 그리고 이 책을 사게 되면 이 책 안에서 테스트 하나를 제공을 하는데요. 그 테스트를 통해서도 자신이 어떤 활동을 좋아하는지 확인을 할 수도 있으니까요. 책을 사셔서 확인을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게 3만원, 책값이 좀 나가니까 아, 아직 나는 이 책이 진짜 확실히 좋은 내용이 있는지 잘 모르겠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도서관에서 한번 빌리셔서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네, 이 책들은요, 제가 저의 인생 방향을 결정하는데 정말 지대한 영향을 준 책들이어서 정말 기쁜 마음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이 세 권의 책을 읽을 때 절대 그냥 읽기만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나 자신을 알아가는 이 소중한 작업 중에 손을 놓고 그냥 눈으로 읽기만 하고 이게 아니고요. 자신의 성향을 조금이라도 파악하게 된다면 꼭 글로 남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요, 이 바인더 한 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손승욱 설명서라고 해가지고 제가 저를 설명하는 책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뭐 제가 좋아하는 구절 같은 것도 여기에다가 적어 놓고, 그리고 제가 살고 싶은 방향입니다. 지식 경영 전문가, 세상의 지식들을 수집, 정리하여 체계적이고 쉽게 알려주는 사람, 영상, 책, 강연으로 소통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제가 걷고자 하는 이 길을 정리를 해뒀고요. 저 자신을 향한 탐구가 이렇게 있을 때마다 뒤에다가 계속 정리를 해두는데요. 이 정리한 모습들은 나중에 언제 한번 제가 구체적으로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설명서를 꼭 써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성장하는 방송, 성장에 관한 방송, 우기부기TV 손승욱이었습니다. 뿅!